것이었거든요. 사실 요즘 시대에 그 어디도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곳들이 많이 없잖아요. 모두 다 청년들에게 소망이 없는 세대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십자가의 소망을 소망이 없다 말하는 세상에 꼭 전하고 싶었고, 그런 소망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너무 은혜였습니다.
제가 작정했던 친구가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되게 낙심하고 비전 집회 내내 계속 그 친구가 생각이 났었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문 밖에서 두드리면은 그 친구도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손잡고 교회에 나올 수 있을 거라는 마음을 주셔가지고 계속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친구에게 계속 다가가려고 이번에 다짐을 하게 됐어요.
이 친구들이 억지로 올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있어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했는데 어, 친구들이 되게 와가지고 로비에서 환영해주는 거기에서도 되게 되게 신나 신나해하고 어떤 친구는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막 손 들고 찬양하고, 그리고 한 친구는 저녁 먹으면서 자기가 설교 들었던 내용을 요약을 하는 거예요. 요약하면서 어, 자기 감동받았다고 내년 비전 집회에도 여기서 동창회 하자고 그런 식으로. 보통 저희가 헤어지고 카톡을 하면은 오늘 재밌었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친구 중 한 명이 야, 오늘 오랜만에 행복했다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요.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네. 익숙한 듯 전혀 새로운 날, 설레는 기대감에 걸음을 떼본다. 오늘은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나? 아무 일도 없는 ordinary day, 꿈이 이뤄지는 서프라이즈 데이, 그 속에
첫 번째는 내일 우리 교회에서 가족 초청 예배가 있는데 우리 가족들한테 예배 초청하고 싶은 나의 초대장이야. 어, 나는 우리 가족들이랑 함께 여행도 가고 싶고 연극도 보고 싶지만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우리 가족들이랑 함께 예배 드리는 거야.
시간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가정에도 리더들이 지금 방금 초인종을 눌렀을 거고요. 가정을 방문하여서 아마 선물을 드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 모든 가정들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서울 금천구로, 경기 광주로, 고덕동으로, 암사동으로
양일동으로, 뉴송라이더가 간다! 뉴송라이더가 간다.
갑니다.
암사동으로 뉴송라이더가 간다. 간다. 간다.
어떡해, 어떡해.
야, 가영이다. <laughs> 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영적으로 좀 침체되어 있던 시기여가지고 영적인 각성이나 회복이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팀이랑 같이 노방전도를 하면서 또 영적으로 회복되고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 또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하나님이 그냥 거저주신 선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너무 높아져 버린 복음의 벽이 느껴져가지고 그들에게 컨디션 하나 나눠줄 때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라는 말이었는데 그 말 자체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계속 나도 무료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무료 복음이 정말 우리 안에 꼭 필요한 복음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에게 쉼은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당연하게 여겨왔던 뉴송 예배는 그곳을 헤매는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필요한 안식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영원한 안식이 전해져서 그들이 영원한 쉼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팀원들이랑 같이 노방전도 티에프팀을 저희 팀 내 자체적으로 꾸려가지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저보다 더 기뻐하더라고요. 재밌어하고. 이렇게 기쁜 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자체가 즐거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이 있기에 우리가 기쁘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제가 노방전도를 나갈 때 꼭 만나야 될 영혼을 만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금요일 저녁에 이렇게 터널에 서 있었는데 꽃을 딱 전달하는 순간 한 줄기의 빛이 아는 친구를 만난 거예요. 나 예수님 전하면서 살아. 나 아직도 이러고 살아. 라고 하는데 그 말을 하는데 행복했어요.
이 거리에 지나다니고 있는 청년들이 내 친구 중에 한 명일 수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들과 우리 집에 사는 사람들은 다 믿으니까 나는 가정전도는 안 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고 싶다라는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노방전도를 힘쓰면서 결국 관계와 가정과 노방전도의 경계가 제 안에서 허물어진 것이 제가 받은 가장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우리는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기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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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버입니다.